옆돌리기.
네.
성공.
됐습니다. 연속 득점.
오히려 좀 얇게 맞아주면서 불안하게 맞았거든요. 맞아주면서 다음 공이 좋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옆돌리기에서 이 길당구에서 강민구 선수의 지금 실수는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뒤돌리기. 정확합니다.
레스큐.
3대3 동점. 그리고
네, 뭐 뱅크샷 가야죠.
장타 기회.
길게 4쿠션으로 장단 장단으로. 네, 지금 길이 충분히 있죠. 5쿠션으로 네, 설계를 했죠. 좋은데요.
네, 성공. 5점째. 뱅크샷까지 터지면서 장타 이닝이 되고 있습니다. 앞공 뒤돌리기.
네.
네.
좋아요.
됐습니다. 연속 득점.
지금은 약간 각을 꺾는 것이 좀 불편해서 좀 더 덜 꺾으면서 5 쿠션으로 구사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예. 길게 4 쿠션 이후에 빨간 공부터 맞추는, 예, 그런 각시도죠. <laughs>
오, 정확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뱅크샷.
그래서 어떻게 서 있든 간에 쿠드롱 선수는 득점의 그 방향이 가장 자연스러운 그런 공의 그 운동을 하고 있죠. 거의 물 흐르는 듯한 그런 코스로 거의 득점이 돼요.
두 선수 다 뱅크샷 이번 경기 4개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Two bank를 지금 노리느냐. 옆돌리기 워낙 괜찮은 상황인데 지금 two bank는 지금 타이밍에선 옆돌리기만 못하죠.
옆돌리기. 셀 틈이 없습니다.
득점.
연속 4점.
4점 들어가면 또 6점짜리 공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5점 들어갑니다.
옆돌리기
빨간
놓치지 않고 5점.
쿠드롱.
거기다가 지금 강민구 선수가 지금 초구를 놓치고 나서 caudron 선수에게 지금 5점을 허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디까지 이어질지도.
알 수가 없죠.
예, 6점.
있습니다.
확실한 득점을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다음 포지션 7점째 공은 뭐 이렇게 쉬운 공은 아닙니다.
예,
빨간 공 왼쪽으로 짧게 뒤돌리기 혹은 오른쪽으로 끌어서 앞돌리기 짧게, 두 개의 방법이 있죠. 예, 끌어서 앞돌리기 짧게로 선택하는 거죠.
왼손으로 공략. 예, 그렇습니다.
아, 왼손샷 지금 아주 깨끗한 스트로크가 나왔습니다.
예,
7점.
정확합니다. 7점.
네, 지금도 공이 일단은 어렵게 배치됐습니다. 아, two bank 가는데요.
Two bank로 걸었고, 예, 걸리기만 했습니다.
<laughs> 얇게. 그렇죠. 이 two bank를 caudron 선수가 아주 시도를 많이 하거든요.
두 번째 이닝 강민구 공격.
근데 지금 첫 세트를 이겼는데 상대가 지금 최강 caudron 선수라는 게 지금은 문제인 거죠. 지금 two bank를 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무회전으로 화면 상단 오른쪽에 장쿠션을 먼저 맞추고 two bank도 지금 길이 있긴 한데, 아, 옆돌리기 난이도 아주 높은 공을 시도하는데요. 아, 여기서 빨간 공은 good shot입니다.
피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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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브라보.
일단 좋은 득점 하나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아, 지금 이적구 노란 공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일 위치인데 그 노란 공을 어우, 두 공 다 스쳐 빠졌는데, 네.
예, 그러니까요. 노란 공도 피하고, 예, 그리고 키스도 피하고,
지금 점수는 이 정교함의 예술입니다.
예, 정교함의 극치와도 같은 샷을 한 차례 보여줬고,
아, 바로 오른쪽으로 장장 단으로 잘 가고 있죠.
네, 2점째.
점.
대회전.
옆돌리기 대회전
네, 확률 아주 좋죠.
성공.
오, 네, 다음 공이 자연스럽게 잘 연결이 됐네요.
대회전으로 10연속.
자, 추격에 시동 걸고 있습니다.
뒤돌리기를 또 포쿠션으로 구사하게 되면 또 다음 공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예.
근데 그 방법이 지금 가능한지 아닌지. 네, 포쿠션도 가능은 한데 확실한 한 점이 더 좋아 보이는. 네.
그렇죠.
근데 포쿠션으로 진행을 시키네요. 이렇게 뒤로 포쿠션으로 봤다라는 건 다음 포지션
예.
정확합니다.
플레이를 하는 거죠.
4점으로.
네, 좋아요. 옆돌리기가 조금 브릿지가 불편하긴 한데, 네, 공이 물 흐르듯이 잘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시동이 조금 늦게 걸린 감이 없진 않은데
빨간 공 불편하다. 노란 공 왼쪽 면을 쳐서 짧은 뒤돌리기를 공략합니다. 요거 맞으면 다음 공까지. 네.
갑니다!
2점 방향
아, 공이 정통으로 맞으면서 다음 공이 옆돌리기 내지 뭐 뒤돌리기 대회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공의 면이 너무 정확하게 맞았어요.
예.
그래서 빨간 공이 좀 왼쪽으로 맞으면서 좀 위로 올라가야지 다음 공이 좋아지거든요. 어쨌거나 지금도 충분히 해볼 만하죠. 강민구 실력이면요.
끝에 걸렸고 옆돌리기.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예. 아, 이 공이 살짝 짧았네요.
왼쪽의 회전을 조금 더 뺐어야
예.
세 번째 세트포인트 frederic caudron.
되는데, 야, 지금 5점은 좀 아쉽네요.
예. 장타 한 방 터지긴 했는데 하필이면 장타의 미니멈.
멀리 되돌리기도 있고요. 하하, 네.
네, 아이고 참 이렇게 쉽게 칩니다.
되돌리기로 득점.
네, 참 대단합니다 정말. 예.
카시도 코스타스 선수는 지금 21%거든요. 뱅크샷 비율이.
이걸 옆돌리기로.
아, 회전을 너무 많이 잡았나요?
예!
들어가네요.
마지막 회전 대단합니다.
공을 막, <laughs> 네.
넉점째.
공을 막 그립니다, 지금. 무회전으로 옆돌리기인데 거의. 아, 정말 공을 이건 이쯤 되면 공을 그리는 거죠.
예.
다음 공 또 뱅크샷인데요.
3 쿠션 낮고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무회전으로 이럴 땐 구사해야죠. 무회전으로 느리게 one bank 이후에 1적구에 오른쪽 면을 맞으면 저렇게 길게 올라오게 되죠. 네.
이렇게 쉬워 보입니다. 예. 옆돌리기 놓치지 않고 7점째.
7점.
지금 상대를 기죽게 만듭니다.
네. 어찌 볼 수가 없게끔 지금 준결승에서 김현우 선수도 카시도 코스타 선수에게 그렇게 내주고 말았거든요.
예.
스핀을 많이 살리는 옆돌리기죠.
8개.
LPBA는 조금 저조했지만 PBA 프로들은 이번에 블루원 엔젤스 선수들이 참 잘해줬어요.
네.
근데 아쉬운 건 같은 팀원끼리 대진이 지금 두 번이나 있었다는 거죠.
자, 득점!
4점.
8점 맞고 강민구 선수 잘 받아치는데요.
예, 이 정도면 뭐, 예, 어느 정도는 좀 받아친, 여기서 이제 몇 점만 더 받아친다면, 예, 그래도 성공적인 받아치기가 될 것 같고, 지금까지는 현재 이제 반타작 정도
빠르게 뒤돌리기 각을 꺾어야죠.
돌렸습니다. 네, 키스 났는데도, 네,
아, 이건 네. 오, 강민구 선수.
오,
네.
미세한 키스가 났는데,
지금 내공을 꺾기 위해서 두께를 좀 많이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빨간 공 움직임에 내공이 걸려들었어요.
예,
그런데 얇게 맞으면서 네, 득점이 됐습니다. 이건 강민구 선수에게 아직은 그래도 승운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네,
여기서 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옆돌리기 포쿠션이 좋죠. 네, 컨트롤 잘했어요.
네, 네 번째 쿠션 맞고, 네, 득점.
네, 연결. 다음 공이 문제네요, 이제.
어떤 결정을 할까요?
아, 8점 맞고 6점 좋아요.
네,
뱅크샷이 일단 좋아 보입니다. 키스 빼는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은. 그래서 포쿠션 이후에 빨간 공 오른쪽 비껴 맞추는 뱅크샷. 네. 다른 길이 있을까요?
아, 플러스 시스템이 있네요. 약간 그렇게 되면 빠른 속도로 공략을 해야죠. 좋아요.
아, 득점!
예.
다 받아쳤습니다.
네.
8대8.
여기서 더 필요합니다.
네, 강민구 선수가 아직도 배가 고파야 하는데.
네. 강민구 선수 4세트 아주 멋진 모습 보여줍니다.
예.
정교한, 네, 그런 컨트롤이 필요한 옆돌리기죠. 좋습니다.
네. 됐어요.
네.
역전. 9대8.
다음 공까지 연결이 무난하게 됐죠. 아, 4세트에서 또 이런 아주 흥미진진한, 네, 그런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아, 강민구 선수가 대단한 멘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한번 잡았다 하면 강민구 선수도 어지간해서는, 네, 그 이닝이 끝나질 않는단 말이에요.
예.
지금 흐름도 지금 잘 탔어요. 단장 단으로 길게 노리나요?
비껴치기.
네. 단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확률이 큽니다.
아! 오, 여기에 틈이
4세트
아,
있네요.
상황에서 벨기에 머신건이 8점 치니까 한국산 머신건이 9점 쳤습니다.
저렇게 쿠션하고 멀리 떨어져 있을 것 같으면 단장장으로 보내는 게 더 좋지 않았나 싶은데요.
예.
여기서 키스를 확실하게 빼는 방법으로 갔는데, 네, 마음에 그런 대비를 조금 더 잘해야 되겠습니다.
짧게 보지 않고 길게 뒤돌리기 길게 늘어뜨리면서 득점 성공. 2점 남았습니다. 아, 강민구 선수 앞서 옆돌리기 정말 아쉽네요. 예.
한 번의 기회가 더 올까 했지만 왔어요. 왔는데 그 기회를 뭐 어려워서 놓친 게 아니라 결국은, 네, 충분히 칠만한, 네, 포지션에서 지금 놓치고 말았죠.
그러게요. 예. 뒤돌리기 얇게
네, 저 얇게 맞춰서 다음 공까지 또 노리는, 네, 그런 수죠.
성공.
성공.
이제 매치 포인트 쿠드롱.
네, 쿠드롱 선수의 부인입니다.
매치 포인트 frederic caudron.
LPBA에서 또 선수로 뛰고 있는 아만 라자리 선수예요. 네, 회전 살아있죠.
네. 디펜딩 챔피언 쿠드롱이 결승행을 확정짓습니다.
쿠드롱이 final에 진출합니다.